귀여워. 맞아. 있어요. 얘를 샀어요. 얘랑 귀여워. 맞아. 내가 확 작아졌어. 흰자마미.
저쪽 그죠?
어.
나 아직 파악하지 못했어.
나도. 와우. 컸지.
어? 여기는 와. 웨이팅 하는 사람. 최솔외 일명.
지친 사람.
너무
더위에 지쳐버린. 오. 오키나와 타코, 포크, 네. 뭔가 소시지 맛 나지 않아?
어, 어떻게 여기 소시지 맛이 난다.
응.
음, 소스를 뿌려 먹어야.
응.
어? 어떻게 잡아야 되지? 잡는 것도 엄두가 안 나네.
음, 음, 나 근데 귀여운 거 하나 봐가지고 고민 중이야. 저희는 차 반납 전에 호텔 체크인 먼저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는 하얏트 에이전시.
이거 터치해?
처음인데 이거 처음 하려 했는데?
어? 왜지?
뭐야?
어, 된다.
근데 이게 풀리면 언, 언제 풀린지 어떻게 알지 내가?
얘가 어느 정도 멈추지 않으려나?
음. 아까 여권 안 가져와서 다시 돈키를 가는 우리.
어, 지금 장사하러 가시는 것 같은데?
그냥 다 여기 다 쓸어 담았어. 시세이도.
여기 뭐 있었는데요?
이것이 네 개, 아까 다섯 개 있었는데 하나 줄었더라고요.
아, 누가 사갔어. 누가 사갔어.
아, 맞아. 계산 다 했지? 저녁 먹으러. 저녁 먹으러. 아, 좋다. 거기가 어딘지 나한테 아까 보내줬나 혹시? 좋아요.
안녕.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그래, 너 계속 켜놓으라고.
우리 항상 운이 있는 것 같아. 뭐지?
다 먹었는데? 진짜 없어. 진짜로.
설마 그러시진 않았겠지. 하지만 진짜 없음. 진짜 없음 이슈.
어, 다 먹는 거지.
진짜 없음 이슈.
뭘까? 소금인가? 설탕? 먹어.
잡수세요.
네. 이거는 조금 조금도 아니다 이거.
조금이요.
애기 수준. 걸음마 수준.
음. 음.
맛있어. 이거랑 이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줄까? 좀 더? 이거랑 이거야. 음, 자.
나
여기도 잘했다. 역시 너는 맛집 감별사야.
그치?
와, 여기 어디지? 여기 진짜 소개시켜줘야 돼.
아, 이거 왜 이렇게 깔끔해?
응, 내 말. 생긴 것도 하얗잖아.
진짜 깔끔해.
와, 맛있다.
음. 이 차 장어. 이 차 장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이.
맛있습니다. 가뿐. 가뿐 기분 좋아서.
내 앵글은 취했다.
그거 어차피 못 쓰니까 그렇게 찍지 말아줄래?
육 일차인가? 육 일차다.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じさん。
어, 나 어제 거기가 진짜 맛있었는데.
장어. 어.
이 안에 뭐지?
참치? 응, 참치라고 생겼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돼. 오늘 마지막이니까.
우와, 햇빛. 어, 옆에 바로 드럭스토어 또 있네. 오, 왠지 모르겠지만 차 못 다니게 막아놨어요. 모르고 한참을 신호등을 기다렸어요. 음. 저녁 먹으러.
안창 하나 갈비야.
안창, 어, 안창인 것 같다. 갈비살은 저렇게 생겼어, 오른쪽처럼.
아.
김치, 우설, 등심. 아기자기해.
아, 이거 선풍기 있어서 다행이다.
그 사이에 땀이 빠진 건가? 붓기가 빠졌네. 두 번째, 오이.
야, 자꾸 잘하네, 이 새끼. 맞아.
선미야, 내가 뜨거운 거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이거 먹잖아? 이거 용암이야.
먹어봐.
진짜야.
먹어봐.
회 뜨거.
먹어봐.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어. 근데 너 지금 먹잖아? 너 먹으면 지금 삐보삐보야. 저는 메차 오이시 타코야키. 두 번째 타코야키. 우리 항상 맛있으면 두 번씩 먹는 것 같아.
음, 그럼, 그럼.
먹습니다. 얼마큼 뜨거운지. 연기가 팔팔팔. 너무 행복해. 호두야, 호두야 괜찮아? 호두야 다 해주면 됐을까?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내가.
아, 근데 너무 예뻐서. 하늘이.
음,